여기가 하남, 팔당에서 하남 넘어가는 대교입니다. 다리고요. 여기가 팔당역에 지금 기차가 전철이 정차해 있고요. 이쪽이 예봉산 올라오는 길입니다. 쭉 올라오면은 이게 마지막 집이고요. 일로 넘어가면은 팔당댐 쪽으로, 여기가 초계국수가 유명하죠. 이쪽이 북한강이고요. 여기서 왼쪽이 여기 양수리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오면 북한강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남한강, 저기 양평까지 보입니다. 여기서 양평 시내까지 보이네요. 여기가 예봉산이고요. 아직 단풍은 아직 안 들었습니다. 오늘 10월 6일이고요.